매미 열매!
매미 열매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야, 어떻게 나란히 이렇게 네 마리가, 와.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디형입니다. 오늘 또다시 밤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장수풍뎅이 사슴벌레가 아닌 어, 특별한 매미 우화하는 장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반디형과 같이 매미 관찰하러 가시죠. 자, 이쪽부터 좀 보면은 벌써부터 매미의 껍질이 보입니다.
에? 벌써?
매미 탈피각. 자, 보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
와,
이미 이건 이제 나간 껍질이라서 이렇게 눌러도 바사삭 바사삭 소리가 납니다. 바사삭 바사삭. 이거 옛날에는 뭐 약으로도 먹는다고 하는데 어, 지금 요거는 이제 모습을 보니까 참매미 탈피각 같아요. 이제 요게 나가보고 난 껍질이고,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실제로 돌아다니는 애벌레나 우화하고 있는 매미의 모습을 어, 볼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딱 여기다 딱 달면은 이렇게 붙여집니다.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와.
이러니까 이제 매미가 우화할 때 안정적으로 붙여서 탈피할 수 있는 거죠. 어? 안정적이지 않게 탈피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멀리서 매미 소리가 들립니다. 요즘은 이제 하도 가로등이 밝아서 밤에 돼도 이렇게 낮인 줄 알고 우는 매미들이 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매미 우화하는 거 보신 적 있나요?
티비로만 봤습니다.
아, 티비로만. 생각보다 보신 분들이 많이 없는데 밤에 나오면 그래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오! 먼지벌레! 이 녀석 줄먼지벌레입니다. 만지면 파스 냄새가 나와요, 얘는. 어. 줄먼지벌레인데 만지면 손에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만지진 않겠습니다. 오! 떨어졌다!
어?
어!
우화중! 우화중인 매미 벌써 발견?
지금 방, 모르고 나무를 쳤는데 떨어졌어요. 아, 이거는 이제 올려줘야 됩니다. 올려줘야 됩니다, 이거. 자, 날개가 떨어지고, 이야!
이야,
뻔뻔뻔뻔.
이야, 짱이다.
우와. 색깔 파란색.
우와, 이쁘다.
자, 아직, 아직은 이게 안 말라가지고 말랑말랑한 상태라 이게 색깔이 이렇고, 그리고 이 상태로 떨어진 상태가 좀 죽거든요.
와, 대박. 와,
그래서 이걸 이제 반디 형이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라.
우와, 진짜 신기하다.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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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오케이.
벌써 이렇게 발견?
여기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야.
음, 참매미처럼 보여요. 날개를 폈고 꽁무니가 이렇게 뾰족하게 있는 거 보니까 얘 암컷이에요. 또 이 나무 보면은 또 딴 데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 맨발 걷기를 하는 데인가 봐요.
아.
근데 사실 이 맨발 걷기가 좋지 않답니다. 사람 맨발로 이 흙을 밟게 되면은 흙이 딱딱해져서 흙이 숨을 못 쉰대요. 음, 그래서 사실 사람한테는 좋을지 몰라도 어, 자연한테는 별로 안 좋은 그런 거라고 합니다. 어? 저 친구
저 친구는 뭐예요?
주홍날개 매미, 저거 외래종이에요, 외래종.
매미예요?
예, 여기 달려있는 거.
와, 보여요.
저 녀석이 외래종인데 나무를 병들게 한답니다. 와, 근데 확실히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작년에 비해서 없어요, 매미가. 자, 요런 구멍 보이나요, 이 구멍?
네.
요 구멍이 이제 매미 애벌레가 나온 구멍이에요.
아.
이렇게 딱 땅에서 나오거든요. 그 장면을 포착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날개를 피는 아까처럼 그런 장면을 볼 수 있는데 한번 계속 찾아보죠. 요런 중간중간 이제 이런 구멍들이 매미가 파놓은 구멍입니다. 이런 게 어.
와.
단단해도 이렇게 나오죠. 매미는 땅에서 오 년이나 산대요. 오 년 동안 살다가 나오는 녀석들을 오늘 우리가 만나보는 겁니다. 나뭇잎 아래
어, 저거 뭐예요?
저게 아까 그 녀석의 애벌레, 주홍날개 매미 애벌레.
어.
아, 지금 약간 파스 냄새 나죠?
네.
이게 아까 딱정벌레가 냄새.
그,
아, 아, 파스 냄새 뭐야? 방귀 꼈나 걔? 냄새. 아!
아, 왜 저한테 갖다 대요? <laughs>
아, 이거 손에 꼈다! 아까 건들 때. 아, 내 손에서 나는 거였어. 이제 손을 못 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털매미 껍질!
나간 거죠?
예, 털매미는 이렇게 동글동글해요.
오, 귀엽다.
껍질이 갈라져 있죠? 어, 귀여워요, 털매미가. 지금 저 울고 있는 저 소리가 털매미 소리입니다.
포켓몬스터 같아요. 오.
어, 오늘 종류가 좀 다양한 애들 보면 좋겠네요. 오! 저것은!
오!
나왔다!
오! 대박, 대박.
야, 날개 다 폈어. 아, 확실히 이게 지금 아홉 시 반이니까 조금 시간이 전개가 많이 됐네.
대박 장면 포착. 우와.
어, 저기, 아, 저기 안 떨어지고 있는 게 진짜 신기해요.
매달려져 있네.
저 정도면 거의 턱걸이 아닌가요?
맞아요. 얘도 산스장 한번 가야겠는데?
아, 여기 산스장인데? 네, 경쟁 상대가 생겼습니다.
줌.
오, 배짱이다.
어디?
뾰롱.
배짱이.
배짱스.
얘가 그 노래를 잘 부른다는 배짱인가요?
예, 실배짱입니다.
어허.
어, 파스 냄새 너무 나는데, 이거? 산스장에서 매미들이 다 턱걸이를 하고 있어요, 지금.
구독, 구독, 구, 독, 우와.
어, 이렇게 되는 지금 네 마리째. 우와. 저 가만히 이게 날개를 말리고 있는 거거든요.
우와. 다큐에서만 보던 게?
현실로?
얘는 무슨 매미죠? 참매미.
얘도 참매미 같습니다.
오.
여기도, 와, 저기 진짜 예쁘게 폈다. 우와! 대박!
왜요, 왜요, 왜요?
매미 열매!
매미 열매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야, 어떻게 나란히 이렇게 네 마리가, 와.
이야.
이거 다 같은 종류예요. 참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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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참참참.
친구들이네?
너희들 같이 자랐니?
어?
형제인가?
날개 벌리고 있는데?
와.
와, 여기도 있다. 와, 진짜 얘 매달렸다, 거꾸로.
우와.
날개 이제 막 피고 있어.
기다리면 이제 피고, 피고 있을까요?
예, 이렇게 거꾸로, 거꾸로 하면서 피가 머리 쪽으로 가기를 이렇게 유도하는 거예요. 아직 날개 못 폈죠, 얘는?
네.
지금 종류는 지금 다 참매미 같아요.
우와, 신기하다. 매미 파티인데요?
매미의 우화 파티. 어, 얘는 유지매미 같은데?
유지매미?
얘 좀 달라요, 색깔이.
신기하네.
그래도 오늘 컨텐츠 마음에 듭니다. 일단 곤, 곤충들이 한 쌍으로 안 있어요, 일단.
얘네들은 이제 찾아야죠.
아, 이제.
다 솔로 아니에요, 지금?
그쵸. 아, 여기 아주
이쁘게 붙어있네. 잘 말리는 중.
땡. 한 마리. 땡. 두 마리. 훈장입니다. 매미 배치 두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막 나온다, 쟤.
와.
얼굴, 이제 얼굴 내밀었어, 쟤. 얼굴만 내민 지각생. 저거는 이제 다 우아한 성충입니다, 성충. 저게 참매미예요.
우와.
그 옆에 또 우아한 애가 있네. 그 와중에.
여기?
여, 여기! 뿌리에서.
와.
오! 라넬소!
어디?
그때 그 녀석. 그때 이 녀석 찾다가 장수풍뎅이 찾지 않았어?
맞아요.
얘 버드라넬소죠? 꼬랑지가 길지 않은 거 보니까 얘는 수컷. 병. 우와.
이쪽에도 놀러 온 거니?
어, 지난번에 봤던 그 친구. 산맴돌이 거저리.
음.
산을 맴돈다 하여. 어?
으악! 떨어졌네? 이 친구가 그 밀웜 성충 맞네?
파스 냄새 맡고 떨어진 거 아니야, 이거? 으!
왜? 왜? 뭐야?
뭐야?
라슴벌레 아니에요?
뭐야?
뭐예요? 뭐예요 이거?
뭐지? 얘는 지렁이고.
이건 뭐예요? 사슴벌레? 암컷? 두 마리?
짝짓기 한다, 먼지벌레가.
헐!
짝짓기는 못 참지.
역시 방해하는 반디형.
오!
으악! 라늘소!
하늘소! 엔! 깔때기 거미.
에? 우와! 거미 왜 이렇게 커요?
깔때기 거미 저기 속에서 나와 있다가
우와.
얘는 하늘소.
우와.
얘도 수컷. 깔때기면 이제 거미줄을 깔때기처럼 쳐놓는다 그래서 깔때기 거미예요. 뭐 떨어졌는데 하늘에서? 아, 얘 떨어졌다.
뭘 라늘소 또 있네?
떨어졌어요 여기서. 아까 걔. 오! 아!
아! 또 라키? 왜 이렇게 커?
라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뭐예요?
오! 아까 걔다. 주홍날개매미 외래종.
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그 중국매인가요?
맞아요, 주홍날개매미. 근데 푹 뜁니다 얘는. 툭 뛰기 전에 잡았지롱.
으익! 잡아도 돼요?
예, 이렇게 꽃 빨간색 무늬가 있어요. 이게 자기 나는 이제 독이 있다 이런 걸로 이게 표출하는 건데 사실, 사실은 독은 없습니다.
독이 있어요?
오! 공, 공작새다.
으! 갑자기 날라오는 거 아니야?
뛰어가라.
으악!
오!
뭐야 얘는?
아! 대박 큰 라키.
뭐야? 으!
오, 이제 살쪘는데?
이거는 크니까 한번 찍어봐.
알 가졌다. 오, 요 안에 물 보여있어. 바퀴 빠뜨리고 싶다.
으!
바퀴 빠뜨리기 도전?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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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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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가능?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 들어간다.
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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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오케이. 쉐이크. 바퀴 쉐이크 완성. 오?
한번 드실래 얘?
여기 지면들이 왜 이렇게, 오, 공벌레 엄청 많다.
와.
공벌레 소굴.
공벌레 가족들이네?
공벌레 이렇게 만지면 공, 공처럼 돼요, 봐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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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왜 안 돼? 말을 안 되는데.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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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안 되네, 얘는. 예, 공, 공,
형이 공으로 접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공, 공, 공 됐어.
힘으로? 형이 힘으로, 힘으로 접은 거 아니에요?
아, 힘으로. 공, 공, 띵. 아! 파스 냄새. 손 씻어야겠다. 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반디형과 함께 수많은 매미들이 우화하는 장면들을 한번 관찰해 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좀 더 밝은 시간대에 어, 재밌는 곤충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